이번 주에 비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저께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하였고 또 오늘도 비가 온다고 하였는데 어떻게 바깥에 하늘을 한번 바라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늘을 바라봤는데 와, 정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하늘이 청명하고 맑았던 적이 언제였는가 이런 생각이 들 만큼 하늘이 맑고 깨끗하고 날씨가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예배 끝나고 나가면 어떻게 비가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하늘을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한번 어, 이 예배당을 나가시면서 하늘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아, 이 시계가 멀리까지 또렷하게 보이는가. 진짜 날씨가 좋으니까 이 수지에서 저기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까지 또렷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이 비가 이번 주 내내 정말 많이 와가지고 모든 미세먼지, 스모그, 분진 이런 것들을 다 씻어버리니까 하늘에 정말 맑고 투명한 하늘을 바라보며 아, 이렇게 맑은 하늘 가운데 숨 쉴 수 있는 것이 정말 큰 복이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비가 많이 왔냐면 저희가 걸어가면서 건물을 보는데 이전에 바라봤던 건물들이 다 엄청나게 깨끗해져 있는 거예요. 사람이 물 청소를 해도 그렇게 깨끗해지지가 않는데 어, 비가 세차게 내리치다 보니까 건물의 외벽에 있었던 모든 먼지들이 다 닦여져 내려와서 건물들이 글쎄 다 깨끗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이십 대 때 뉴질랜드라고 하는 곳에 가봤는데 그 뉴질랜드는 이제 사방이 온통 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구름이 어, 이 지면에 낮게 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구름이 빽빽하게 이렇게 하늘에 떠 있는 게 정말 장관을 이루는 그런 장면들을 자주 이렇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이렇게 비가 오고 나서 구름이 이 맑은 날씨에 딱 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와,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뉴질랜드와 같이 멋진 구름이 뜨는구나 라는 것을 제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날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팔복, 아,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절반 이상을 저희가 달려왔습니다. 한 구절씩 강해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오늘은 청결한 자가 받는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청결 하면은 그 어느 때보다도 요즘 화두가 되는 단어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각 사람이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청결에 신경을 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비말을 차단하는 마스크는 우리의 필수품이 되었고요. 거기에 더 나아가 개인이 손소독제를 휴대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렇게 거리두기를 하면서 아마 요즘에는 엘리베이터에도 누가 서 계시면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계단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회적으로 거리를 두고 위생에 신경을 쓰고 그 어느 때보다도 만반의 준비를 하며 이 청결의 영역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한 결과 놀랍게도 감기가 가장 많은 감기 환자가 올해 대폭으로 줄어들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감기뿐만 아니라 흔한 이런 전염성의 질환들이 이 코로나로 인하여 역설적으로 대폭 줄어들었다라는 그런 뉴스를 제가 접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어떠한 것이 진정한 청결인가, 진정한 의미의 청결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저에게 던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팔복의 여섯 번째 진정한 청결이란 곧 마음의 청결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복의 여섯 번째 말씀의 예수님의 결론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곧 하나님을 보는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보게 될 것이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먼저 우리가 첫 번째로 보다라는 단어에 주목해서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무엇을 주로 보고 계십니까? 어느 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한 새침한 부부가 이 도심에서 시골 마을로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시골의 전원에서 이 주택에서 살고 있는데, 이 아내가 맨날 저녁에 되면 남편에게 불평을 털어놓는 거예요. 여보, 여보, 저 글쎄 저 앞집 있잖아. 저 앞집에는 빨래를 넣는데 빨래가 깨끗하지가 않더라고. 세제를 좋은 것을 쓰지를 않나 봐. 빨래가 다 얼룩이 져 있고 너무나도 지저분해. 다음 날이 됐습니다. 여보, 여보, 저 옆집에는 정말 외벽을 청소를 하지를 않나 봐. 너무나도 먼지가 가득하고 지저분한 것들이 가득해. 이렇게 매일매일 이 아내는 저녁이 되면 남편에게 그 주변의 집들을 향한 불평과 이런 험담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내가 다 이제 창가를 바라보니까 빨래들이 깨끗해진 거예요. 그래서 여보, 여보, 오늘, 오늘 이웃집에 어, 정말 빨래가 깨끗하더라. 저 옆집도 외벽이 깨끗해졌어. 아마 세제를 바꿨나 봐. 아마 저 외벽을 청소했나 봐. 그런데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바로 그날 밤 전에 거센 비가 그 집의 창문을 깨끗이 한 것이었죠. 바로 그 집에 다른 집을 더럽다고 했던 그 집의 창문이 깨끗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먼저 우리의 시야가 깨끗해지지 않는 이상, 깨끗하지 않은 시야로 바라보는 모든 것은 더러워 보인다는 것을 잘 드러내는 예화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깨끗해야 바라보는 것이 선명하지요. 깨끗한 시야는 또렷하고 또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고 끝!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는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생각하느냐에 직접적인 이 작용을 일으킨다는 데 있습니다. 즉, 우리의 눈은 우리의 마음의 창이라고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저의 견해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뒤에 가면 계속하여 말씀하시는 그 내용 가운데도 들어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가장 긴 여행은 바로 이 머리부터 가슴까지의 여행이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머리로는 알고 이해하고 있지만, 머리로는 받아들여지지만 그것이 가슴까지 내려와서 나의 실천으로 행동으로 옮겨지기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말이겠죠. 그런데요, 이 머리로부터 가슴까지의 여행은 그렇게 멀지만 눈으로부터 마음까지의 영역은 얼마나 직통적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드라마를 많이 시청할 겁니다. 드라마를 탁 키면은 멋진 남자 배우들이 연기를 합니다. 사랑해 딱 이야기를 하면 아, 그 사랑한다는 말이 왠지 내 마음 가운데 나를 향한 그런 고백과 같이 들려가지고 마음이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청년들이 결혼을 많이 하고 있지 않는데, 저는 이렇게 결혼을 많이 하고 있지 않은 현상 가운데 이 드라마가 한 몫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자매들에게 왜 결혼을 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가슴이 떨릴 만한 그런 남자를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라마를 보면 키가 크고 멋지고 잘생긴 남자들이 사랑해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현실에 와서 남자들을 보면 그렇게 멋진 남자들이 아, 없어 보이니까 이 마음이 떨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모릅니다.
또 아, 저희가 가끔 또 자주 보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뭐가 있죠? 이 홈쇼핑이 있습니다. 홈쇼핑. 아, 딱 처음에 채널을 틀었는데 아, 잠깐만 이제 다른 채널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잠깐만 본다는 게 어느덧 그 쇼호스트의 말에 딸려 들어가가지고 조금만 조금만 더 본다는 게 어느덧 전화기를 들고 <laughs> 어느덧 결제 버튼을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 우리 마음 가운데 그것을 갖고 싶다, 사고 싶다, 그것을 소유하고 싶다, 이렇게 욕망하게끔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어디 드라마와 홈쇼핑뿐만이겠습니까? 많은 티비 프로그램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알맞은 연령에 시청할 수 있는 그 시청자 제한의 연령을 걸어놓은 것은 바로 눈이, 눈으로 보는 것이 직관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직접적인 연결 통로가 있기 때문이라고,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부정적인 것을 바라볼 때는, 또는 우리가 어떠한 자극적인 것을 바라볼 때는 우리의 마음이 그런 것에 뺏기기가 쉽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이 뉴질랜드 이야기를 이제 꺼내는데요. 지상 마지막 낙원이라고 한 그 뉴질랜드 남섬에 제가 한번 가봤어요. 가봤는데 거기에는 와, 정말 이 산이 거룩하게 생겼더라고요. 거룩하게. 그래서 산을 바라보는데 와, 마음이 경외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와, 참 하나님이 지으신 이 우주 대자연 속에서 지극히 미미하고 작은 나는 하나 미물에 존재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거룩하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을 바라볼 때는 도리어 그 가운데서 그 경외감을 느끼는 그런 심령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 빠뜨리지 말아야 할 것이 항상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이것에 대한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지금 시청하느냐, 우리의 남편이, 우리의 아내가, 우리의 가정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느냐, 이것은 매우 중요한 마음의 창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팔복에 오늘 본다는 의미, 이것은 눈으로만 본다 그 의미가 아니라 오늘 팔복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여섯 번째 본다는 의미는 마음으로 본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마음에는 눈이 없습니다. 그러나 깨끗한 마음을 가질 때에 우리가 육신의 눈이라고 하는 렌즈를 통하여 바라볼 때에 깨끗하지 않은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과 크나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눈이 청결하면 마음이 청결해지는 것과 같이 거꾸로 마음이 깨끗하면 눈이 바라보는 것 또한 중심을 바로 잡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시편 이십사 편 삼 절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시편 이십사 편 사 절에 마음이 청결하다. 또 오늘 본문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이 청결의 의미에는 숨은 동기나 두 마음을 품지 않은 순전한 마음을 일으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사 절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보훈에는 계속하여 이 바라보는 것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가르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냐. 사 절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그렇습니다. 우리가 순전한 마음으로 사물을 또 사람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 대상을 순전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 자신 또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마음이 깨끗할 때, 성경의 말씀처럼 나에게는 지금 들보가 있는데 타인에게 있는 자그마한 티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거슬리는 것, 실제로는 그 티끌보다도 더 큰 그 들보가 우리 안에 있는데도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 순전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다음의 결론을 도출해 볼 수 있습니다. 눈으로부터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통로는 우리가 눈으로 본 것만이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깨끗한 마음 또한 우리가 바라보는 시야에 영향을 미치는 쌍방의 통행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유리창으로 내다본 모든 사물들은 다 더러워 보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의 창문을 깨끗하게 닦아낼 때, 모든 것이 깨끗해 보이는 것이죠. 거룩한 것을 보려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그 마음을 갖다 보면 우리가 바라보는 것 또한 거룩한 것들을 집중하게 되고 거룩한 것들을 더 사모하고 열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순전한 마음을 갖게 된다면 우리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한 방향을 향하여 전심전력하여 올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오늘 어떠한 복을 받게 되는가? 바로 오늘 성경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아, 이 아버지가 계십니다. 이 아버지는 매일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사업장을 운영을 하시면서 작은 가게에서 이 가정, 이 한 가정의 가장이라는 이유로 가장의 십자가를 지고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살아오신 그런 분 저희 아버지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데에 그렇게 밝지 못하셔서 그렇게 발빠르고 또 재치 있지 못하신 부분이 있으셔서 결국 이 사업에 부도를 맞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어려운 시간들을 통과하였지만 그 어려운 시간 내내 한 번도 자녀에게 내색을 한번 하시지 아니하시고 한 번도 자녀에게 손을 들어보신 적이 없던 분이 바로 저희 아버지셨어요. 늘 신앙으로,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향하여 하나님께 매달리고 나아가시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참 많이 기억하는 분, 그런 분이, 제가 존경하는 분이 저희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묵상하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저희 아버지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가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버지와는 다르게 상당히 열정적이시고 또 어머, 어머니에게 저는 매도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욕도 많이 먹고 매도 많이 먹고 그리고 <laughs> 어머니는 기도도 열정적으로 하시고 신앙도 매우 뜨거우신 분이셨는데 하루는 이 어머니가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데 저 천국이 보이는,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 보이는데 바로 그 예수님의 그 보좌 앞에서 어떤 사람이 바로 그 예수님 앞에서 상을 막 열심히 나르고 있는데 그게 보니까 저희 아버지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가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어머니 당신과 저와 제 여동생은 보이지도 않는데 저희 아버지만이 바로 그 예수님의 그 앞에서 상을 나르고 있었다라는 그러한 꿈 이야기를 저희에게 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꿈이었지만 저는 그 꿈 이야기를 마음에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처럼 마음이 청결한 자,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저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팔복의 여섯 번째, 마음이 청결한 자가 받게 될 복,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직접 바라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 직접 동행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 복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에게 정말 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지금도 스테디셀러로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있는 로렌스 수사의 하나님의 임재 연습. 이 수사는 메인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주방에서 설거지를 할 때, 음식을 만들 때도 하나님 오늘도 저와 함께 주방으로 들어가시죠. 하나님 오늘도 칼질을 할 때, 오늘도 설거지를 할 때 저와 동행하여 주실 것이죠. 하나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늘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하였던 이 로렌스 수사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정말 제 마음이 청결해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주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제 마음에 있는 모든 오염된 것을 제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사모하는 거룩하고 순전하고 두 마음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전적으로 바라보는 그 순전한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지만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자족하고 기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팔복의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지금 내 마음의 창문이 얼마나 깨끗한지에 따라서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의 마음의 창문은 얼마나 청결함을 유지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 외부적이고 신체적인 청결을 우리가 정말 추구하고 있지만 동시에 우리의 마음의 청결은 얼마나 추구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남이 가진 것만 이렇게 눈에 잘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또는 남이 정말 이것은 내 탓이 아니라 남 때문이다, 남 탓을 하며 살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치 못한 상태에서는 언제나 우리 이 요인을 외부로 돌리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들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불러놓고는 우리 마음속에는 늘 좋지 않은 부분을 우리가 찾아내고 불평하며 살아가니 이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고 안타깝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이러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의 마음을 청결케 하시기 위하여 정결의식을 진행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제자들과 이 수제자 베드로의 발을 닦아주시는, 즉 세족식을 진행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어떠한 사람의 발을 씻는다, 이것은 노예나 종이 그 상전에게 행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것들을 잘 알고 있었던 베드로는 절대로 주님께서는 저의 발을 씻기실 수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너의 발을 씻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을 것이다. 이 말을 듣자 베드로는 주섬주섬 민망하게 그의 더럽고 추하고 그의 정결치 못한 발을 예수님께 내어놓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허리를 동이시고 그 수건으로 정말 베드로의 발을 정성껏 닦아주시고 그 허리에 동인 수건으로 깨끗이 그 발을 닦아주셨을 때에 베드로에는, 어, 베드로의 마음에는 신체적인 발의 씻김뿐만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있었던 아픔, 상처, 지난 날에 대한 그러한 상흔들이 예수님의 친히 종이 되어주시고 낮은 모습으로 베드로의 발을 닦아주시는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하여 베드로는 그 마음에 더러워졌던 모든 부정된 것들이 씻겨져 내려가는 마음의 정결의 의식을 또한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오늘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을 얻을 것이라는 이 의미를 더욱더 확장해 본다면 오늘 우리의 눈물만 닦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눈물과 나의 아픔과 나의 상처를 닦아주신 그 하나님이 나의 주변에 있는 지금 이웃들의 아픔과 상처와 그들의 소외됨 또한 닦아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그것은 바로 다른 이들의 마음 또한 청결케 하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 말씀을 확장해 볼 때에 예수님께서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은 일을 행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시라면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또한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말씀하신 것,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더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 바라보셨던 바라봄이 오늘 그 정말 주님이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청결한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바로 이 말씀의 복을 사모하고 받아들인 저와 우리 수지소망교회의 귀한 성도님들의 심령 심령과 가정과 또한 일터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